옛날 한 선비가 길을 가던 중 어떤 젊은 청년이 늙은 노인을 때리고 있는 것을 보고 너는 어린 것이 어찌 노인을 때리는가? 그 청년이 대답하기를 이 아이는 내가 여든 살에 본 자식인데 그 술을 먹지 않아서 나보다 먼저 늙었소 하였다. 선비가 그 청년에게 절하고 그 술이 무엇이냐고 물은즉 백세주라 하였다.
제가 얼마 전에 그 경기도 화성에 분조카가 있다고 해서 분조카, 분위기 좋은 카페.
네. 분조카요? 별, 어.
분노 조절 조카.
<laughs> 진짜 별다줄이네요. <laughs> 네.
거기 이름이 박봉담이라는 곳인데 이름의 뜻이 화성시 봉담읍에 있는 공원, 파크.
아, 봉담. 음.
그래서 파크 봉담 해서 그래서 박봉담이래.
아, 진짜로?
어.
어쨌든 그 카페 갔는데 거기에 좋았던 게 뭐냐면은 일단 카페인데 디저트가 일단 술빵이에요. 그리고 안에서 막걸리도 잔술로 팔고 또 병으로도 막걸리랑 맥주도 팔아요.
음.
게다가 그 카페 옆에 와인 보틀 샵이 있었거든요. 보틀 샵을 갔는데 보틀 샵의 라인업도 되게 좋아.
와, 거기 대리운전 엄청 부르겠네.
<laughs> 차 없으면 못 가거든.
<laughs> 그러니까, 어, 어. 그러니까.
아, 나 차로 가는 너무 아쉽더라고.
아, 그러니까.
술을 못
어,
음.
먹으니까. 술도 팔고 그리고 술빵도 팔고 이런 카페가 있어가지고 어, 여기 뭔가 해서 봤더니 원래 국순당의 옛날 공장이었던 곳을 거기 리모델링해서 새로운 그 대형 카페로 만든 곳이었더라고요.
아. 어.
오.
오늘 저희가 다룰 주제는 솔직히 맛있는데 솔직히 저평가되고 있다고 생각하는 바로 국순당의 백세주입니다.
와.
와.
사실 오늘 제가 백세주를 꼭지로 잡은 이유가 주류박람회가 있었잖아요.
음. 네.
근데 딱 지나가면서 보는데 국순당 부스 있고 대기업 부스 보면 약간 괜히 안 입고, 안 입곱잖아.
음.
거리감 느껴지고.
어, 거리감 느껴지고. 그래서 에이, 백세주 저거 지금 봐도 좀 올드하구만 하면서 미간 찌푸리면서 가가지고 한 잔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음. 오.
오.
그래서 야, 내가 그동안에 백세주를 좀 너무 저평가하고 있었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오늘 꼭지를 잡았어요.
아우, 좋아요, 좋아.
음.
오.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는 것 같아요.
나도.
전 처음 먹어봐요.
어, 진짜?
오, 진짜?
네, 저 백세주 처음 먹어봐요.
그럴 수가 있나?
이야, 그 시작하기 전에 참고로 말씀드릴 거는 오늘 광고 일절 없고요. 다 제 돈 주고 사가지고 내 돈 주고 샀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같이 먹고 소개하고 싶어서 가져왔다.
오. 와, 국순당에서 봤으면 좋겠다.
야,
근데 저번에 저희가 려 깠잖아요.
아, 그, 아, 맞아요.
어, 저희한테 관심이 없어요.
음.
어.
그것도 안 봤을 거야, 아마.
맞아. 맞아. 백세주 대학교 때 많이 안 드셨어요, 다? 오?
돈이 없어서 오십
음.
오십 세제, 맞아요.
세주로 낮춰서 먹, 낮춰서 먹고.
오십 세주.
그치. 소주 섞어서 먹고.
네, 소주 섞어서.
근데 원래 우리가 기억하는 백세주는 옛날에 티비에서 송강호 씨가 광고를 했어요. 나는 백세주야!
아, 오, 잘하네.
<laughs> 어.
어.
아니면은 저희가 또 기억하는 건 바람의 나라 게임에서 백세주 아이템이 있잖아요. 그런 아이템으로 기억하는 정도인데,
근데 백세주가 형들 세대 때 유명했던 거예요? 왜냐면 사실 저희 세대는 모르는 사람이 훨씬 많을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또 세대 차이 나는구나.
오.
응.
백세주가 한때 약간 붐업이었던 게 차례 지낼 때 이거를 많이 썼었어요.
약주잖아요, 약주. 음.
백과수복 대신에.
그때 또 유행이 탔던 게 그때 이제 웰빙 바람이 불면서 그때 워낙에 술을 많이 먹었으니까 술을 때려 먹더라도 좀 좋은 술로, 한약재 들어간 걸로 좀 좋은 술로 먹자.
음. 어, 어. 음. 맞아요. 예, 예, 예.
근데 백세주도 이제 출시한 지 삼십 년이 지나고 또 요즘에는 또 술집에서도 좀 찾기 어려워요.
와, 그렇네요. 음.
또 찾아보니까 이천이십 년에는 국순당이 상장 폐지 위기로 갈 정도로
어.
오.
그 정도로 좀 실적이 안 좋았대요.
오.
그러다가 이제 이 세 경영에서 삼 세 경영으로 좀 바뀌면서 약간 체질 개선도 좀 하고 브랜드 이미지도 좀 새롭게 바꾸고 하면서 지금은 힙해지려 노력하는 영포티 같은 <laughs> 영포티 같은 그런.
음. 어, 어, 어.
딱 우리한테 맞는 술이네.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첫 번째로 먹어볼 술은 바로 백세주 오리지널과 생백세주입니다.
우와, 야, 어, 생도 있어요?
와, 생이 있구나.
생이 있어요.
아, 이거 뭐 너무 먹어보고 싶다.
아, 근데 보시면은 옛날에 우리가 기억하던 그 백세주 그 라벨이 아니에요.
음. 아, 아예 달라요.
이전에 막 그림 그려져 있고 이제 궁서체로 써있던 거에 비해서는 그래도 조금 모던해지긴 했는데 제 느낌은 영포티.
음. 네.
<laughs>
아, 그냥 너무 흔한 병맥주 같지 않아요?
어, 맥주 같아요. 맞아요.
예.
저는 처음 보고 약간 간장인 줄 알았어요.
아,
간장 맥주 계열.
참기름병.
어,
참기름.
맞네요.
어, 어.
이게 리뉴얼 전과 후가 약간 배합이 바뀌었대요. 구형 백세주는 못 구하니까 궁금했는데 저희 채널에 나오셨던 소믈리에 케이지님께서 리뉴얼 시기에 맞춰가지고 비교 tasting 했는데 신형이 좀 더 가벼워졌대요.
네.
음.
한약재 맛이 좀 줄어들고 약간 와인 같은 맛이 좀 더해지고. 첫 번째 백세주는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살균약주 백세주고요. 요거는 마트나 아니면은 주점 술 파는 곳에 가면 사실 수가 있고, 두 번째 준비한 건 요건 생백세주예요.
오,
어.
아까 갔었던 박봉담.
거기서만 팔아요?
온라인으로 주문 가능해요.
음, 아, 전통주니까.
오,
화성시에서 나는 쌀 가지고 만들었고, 그래서 지역 특산주, 그래서 이거는 시켜 먹을 수가 있고요.
음,
오,
살균약주인 요 백세주는 이제 제조일부터 오 년까지 먹을 수가 있고, 생백세주는 백팔십 일. 둘 다 가격은 역시나 굉장히 좋습니다.
음.
오천구백 원.
오.
오.
아니야.
내가 나이 든 게 지금 너무 느껴지는 게 우리 어릴 때는 백세주가 너무 비쌌잖아요.
음. 아, 그렇지.
근데 이제 오천구백 원은 마음껏 먹을 수
아, 어.
어, 이 정도면은 이제 링글로 꽂아서 먹을 수 있어요.
있겠네.
<laughs> 이 백세주가 원료들이 되게 좋아요. 쌀, 과당 좀 들어가고, 그리고 인삼, 오미자, 복령, 구기자, 산수유, 산약, 산사자, 수국, 생강, 감초, 황기, 오가피, 그 다음에 효모랑 국.
음.
이 정도면은 닭 삶으면 삼계탕 아니야?
어. 어, 진짜
그래, 어, 그럼, 어, 그렇네. 어.
알코올 날리면.
그렇겠다.
<laughs>
다 따라서 비교하면서 먹어봅시다.
네.
지금 저희 기준으로 왼쪽이 일반 백세주고 오른쪽이 생백세주인데 딱 보기에도 색깔이 달라요.
네.
고
어, 오리지널은 좀 누런 색이고 생백세주는 로제 와인 아니면은 복숭아?
오리지널부터 갈까요?
오리지널부터 가시죠.
좋습니다.
짠.
짠. 어?
음.
아, 이,
익숙한.
음.
어, 이게 한약 냄새가 많이 빠졌다고 하는데 그래도
그래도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이 술에서 나는 냄새가 맞죠?
네.
음,
음.
요거트 느낌도 있고 그릭 요거트 같은 옛날,
음. 그러니까, 음.
어떤
옛날 생각난다.
음.
추억의 향이네.
아, 그래, 알 것 같아요.
음, 되게 구수하다.
예.
구수하다. 먹어볼까요?
네.
네.
짜잔.
그때 그린들이 막 이렇게 진짜 진짜
뭘 하신 거예요?
오미자, 산수유 이런 상큼한 맛이 막 나고
맛은 옛날에 비해서 가벼워진 것 같아요,
어, 저도 그
가벼워졌어.
진짜.
생각이 딱 들었어요.
음. 이제는 딱 먹자마자 인삼이나 한약재 같은 향이 확 났는데 오히려 맛은 살짝 구수함이 첨가된 와인 먹는 느낌?
네. 음. 부드러워졌네요.
음.
도수를 봤는데 십삼 도더라고요.
음.
전혀 십삼 도처럼 느껴지지가 않아요.
한 칠 도, 팔 도?
네, 칠 도, 팔 도 저도 그 정도로 생각하고 봤는데 생각보다 알코올도 꽤 있네요.
음.
최근에 그 유황오리 먹으러 갔는데 거기 가면은 이제 약재랑 술이랑 섞어서 주잖아요.
어.
그러니까 얘는 좀 정제돼 있고 좀 맛있는 스타일의 비슷한 계열 맛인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요즘 젊은이들이 좋아할까는?
애매한 것 같아요. 아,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은 요리를 먹다가 국물 좀 떨어뜨린 소주 먹고 있는 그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음, 그러게.
아.
오, 떼요.
아, 오.
오,
혹평이네요.
아니, 아니.
야, 가혹한데?
이런 향이.
어.
아, 이런 향이 익숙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그래, 이렇게 세대 차이가 난다고? 난 먹으면서 야, 옛날 생각난다.
어, 아니, 잘 넘어가는데 옛날 백세주 약간 물탄 느낌이.
나도 맞아. 그래서 나도 소주를 좀 넣고 싶은 생각이
음.
어, 그러니까 차라리, 차라리 저도.
오십 세주를 많이 먹어서 그런 건지.
<laughs>
한 모금 먹고 다시 맡으니까 한약재 향이 지금 약간 볶는 향이라고 해야 되나?
음.
바로 앞에서 팬에서 볶고 있는 것 같아.
덮군다 그러죠.
어, 덮, 덮는.
음, 아, 더.
그 향이 있어요.
그쵸.
뒷맛이 그렇게 솔직히 깔끔한 편은 아니에요. 이게 뭔가 약간, 예, 텁텁하게 남아요.
입에 좀 텁텁하게 남죠.
어.
아, 좀 써요. 그리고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아요. 음.
음.
냄새보다 맛이 좀 더 힘든 것 같아요, 저는. 그 약초 같은 약 맛들이 좀 많이 느껴지다 보니까.
오.
너 나중에 할아버지 되면 내가 회초리로 때리고 있어. <laughs>
생백세주도 먹어볼게요.
네.
자, 생백세주. 짠.
짠.
나는,
어, 향이 더 센데요?
약재향이 더 세졌다.
확 올라오는데?
여기는 인삼이 더 느껴지네.
네.
네. 그냥 가공 안 한 생 인삼의 향이 나요.
진짜.
네.
어, 네.
향만 맡으면은 이렇게 약간 좀 오미자청 이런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청에 인삼 좀 넣은 거.
네, 맞아요. 약간 그런.
음, 드셔볼까요?
자, 드셔보시죠.
어,
오, 이게 더 맛있다.
음.
나도.
저
나도 이게 나아요.
음.
맛있는데, 이건? 산뜻하다. 엄청 산뜻한데요?
야, 생백세주가 훨씬 낫네.
네, 산뜻한데요, 되게?
음.
내추럴 와인도 약간 흙맛 날 때도 있고 다채로운 맛 날 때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느낌인데 내추럴 와인처럼?
그, 약,
맛있는데요?
의외다.
음.
향은 오히려 약재향이 엄청 센데 되게 산뜻하고 상큼하네요.
이거 약간 소사 있잖아요, 소사. 소주 사이다 섞은 거에다가
아,
음.
인삼 조금 섞은 느낌이에요, 맛이.
음, 이게 살균하면서 뭔가 그런 산뜻한 향들이 좀 없어지나 보다. 오리지널에선 사라진 느낌. 오리지널 백세주는 약간 안주랑 먹어야 되겠다.
음.
음, 음.
안주 중에서도 우리나라 음식들,
유황오리.
기름전.
보쌈 이런 게 생각났는데 이 생백세주는 오히려 산뜻해가지고
음.
오히려 차라리 이거는 식전주 같아요. 네.
식전주 맞아요.
맞아요.
국순당의 백세주 라인업 위에도 하나가 더 있긴 해요.
음.
자양 백세주, 강장 백세주
음.
어, 어.
해가지고 홍삼을 더 넣은 자양 백세주,
아.
어.
한약재를 더 넣은 강장 백세주 이런 게 있는데 오늘 먹을 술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안
네.
음.
가져왔고, 원래 백세주도 고문헌에 있던 구기 백세주를 되살려서 만들었던 거고,
네.
어.
그 정신을 이어받아가지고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법고창신 프로젝트, 옛 것에서 배워가지고 새로운 것을 창조한다.
나는 벚꽃, 벚꽃 노래를 부르면 신난다.
벗고, 벗고, 벗고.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무려 스물네 가지의 옛날 우리 술을 되살렸고, 스물네 가지 중에서 우리가 좀 알고 있는 게 소곡주,
어, 그렇게 많이요? 어, 한산 소곡주.
어.
네, 뭐 진맥소주, 이런 여러 가지 술들을 되살렸는데 그 중에서 다섯 가지를 골라서 이제 제품화를 했어요.
네, 진맥소주.
그래서 이제 법고, 법, <laughs> 법고창신 프로젝트의 다섯 가지 술이 이화주, 자주, 그리고 송절... <laughs> 너, 나.
전국 일 회.
손 들고 서 있어.
이화주, 자주, 송절주, 청감주, 그리고 사시통음주 이렇게 다섯 가지인데, 이화주는 약간 요거트처럼 떠먹는 술이에요.
오. 네, 떠먹는
음.
사회에서도 많이 하고.
막걸리.
보관이 좀 어려워가지고 오늘은 안 가져왔고요.
음, 그쵸. 음.
오늘은 그 나머지 네 가지 자주, 송절주, 청감주, 그리고 사시통음주를 가져왔습니다.
와.
와, 이거는 먹는 순서가 있나요?
그 복원한 순서대로 먹어보려고요.
음,
어이.
아, 의미 있네요.
어, 저 의미 있네. 음.
예.
첫 번째 술은 자주인데요. 고려시대의 명주라고 하고, 얘가 특이한 게 후추랑 꿀을 넣어가지고 섞어서 중탕을 해서 만드는 술이래요.
음.
꿀은 뭐 넣을 수 있는데 상상이 되는데 후추가 들어간다.
어, 근데 후추가 술에 들어간다? 어,
근데 왠지 또 고려시대에는 또 후추가 더 귀했을 거 아니에요.
어, 그쵸.
그러니까 약간 귀한 재료를 넣는다 그런 의미일 수도 있고, 국순당 홈페이지 보면은 거기 연구원들의 피땀 눈물이 <laughs> 복원 이야기에 써 있어요.
어,
이게 고문헌에는 재료만 써 있고 얼마를 넣는다, 뭐 몇 도에서 한다 이런 게 안 써 있잖아요. 그러니까 실험을 몇백 번 하면서 그거 다 먹어봤대.
간 받쳐 이랬네.
<laughs> 간 맞춰 일하다.
그러니까. 자, 자주.
응.
어? 아, 어, 뭐예요?
자주.
오.
어, 되게 뻑뻑하다.
오.
자주, 짠.
자주, 네.
우와.
아, 음.
어, 백세주가 있네.
아,
익숙한 청주 향이 있어요.
전 청주보다 약주.
그리고 약간 단향 올라오지 않아요?
되게 단향, 꿀이 들어가서 그런가.
조청 같은. 음, 음.
근데 아까 그 백세주보다 냄새 훨씬 좋은 게 약재 같은 느낌이 많이 나진 않는 것 같아요.
네.
어, 예.
그리고 후추가 들어갔다고 해서 후추 향을 좀 기대했는데 후추 향 같은 거 안 나고.
후추 느낌 한번 할까요?
자, 먹어보시죠.
먹어볼까요?
자, 짠.
어, 기대된다.
맛에서 후추가 많이 느껴지네요.
뒤가 매워요.
음, 음.
음, 음.
첫 맛은 참외, 맛 없는 참외 있죠. 안 단 참외.
음.
저는 늙은 호박.
아.
아, 늙은 사람은 달라.
아, 아, 역시 이게
호박죽 처음에 있다가 중간 과정에서 마지막까지 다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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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추 같은 이 근간 뿌려져 있는 것 같아요.
어, 근데 되게 신기한 게 뒷맛이 매워요.
음. 근데 요즘 그 트렌드 중에 하나가 바닐라 아이스크림 올려가지고 후추 뿌려가지고 먹는 게 되게 트렌드인데, 그런 계열로 좀 담백한 느낌이 깔려져 있고 그 다음에 달달함, 그 다음에 후추 향이 좀 오래 가니까 되게 조화로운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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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이제 왜 이름을 이렇게 지었는지 알겠어. 이거 매일은 못 먹을 것 같아.
음.
<laughs> 자주 드셔주세요.
아, 아, 그럼, 어, 자주, 자주.
가끔은 말고 자주 드세요.
예.
자, 그래서 저희가 두 번째로 먹어볼 술은 바로 송절주이고요. 근데 얘는 특이한 게 소나무로 만들었고, 보통 소나무로 만든다고 하면은 뭐 솔잎 생각할 수 있는데 소나무 마디,
음. 마디요?
어.
그래서 송절.
아, 아, 이게 자른, 어.
네, 요거는 이제 천팔백 년대에 있었던 규합총서에 있던 기록을 보고 되살린 술이라고 하고, 소나무라고 해서 저는 소래눈 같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
오,
오, 아, 진짜 쨍하다 이거는.
오, 어.
계열이 있네요, 되게.
짠, 짠.
음. 어?
어?
<laughs> 소래는 느낌 왜 나오는지 알겠다.
음. 소래눈의 느낌이 더 강하다기보다는 찹쌀 기반 약주에다가 거기다가 소나무 향을 살짝 얹은.
찹쌀이 있어.
빚은 떡 같은 거에 소나무 잎을 조금 얹은 것 같아요.
그러네요.
찹쌀이 들어가면 달큰한 향이 나잖아요.
맞아요.
그게 처음에 먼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소나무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
저는 소래눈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먹어보시, 먹어봅시다.
어, 그래요? 어, 자,
그래.
소래눈인데 그냥.
아, 진짜 끝맛은 소래눈이다.
음.
어, 어.
찹쌀.
짜졌어 이렇게 지금.
어.
<laughs>
이번에 했을 때는 그 찹쌀 약주 맛인데 넘어가면 그 소래눈 향이 확 올라오네.
음. 단맛이 있는데 태양이. 나 맛있는데?
그 저도 소란을 먹긴 하거든요. 근데 저를 먹는 이유가 좀 산뜻하게 좀 이 헹궈주는 느낌이어가지고 먹는데 시럽 같아요.
음.
음.
중간 과정이 너무 녹진하다 보니까 마지막에 향이 올라오기는 하는데 그 산뜻한 느낌이 거의 없어요.
약간 밸런스가 좀 안 맞는 게 찹쌀 약주는 녹진하고 좀 찐득한 느낌이고
음.
음.
소나무는 상쾌하고 화한 느낌인데 둘이 섞이니까 이도저도 좀 아닌 느낌?
어.
같이 마셨을 때 맛있다는 느낌은 안 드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피톤치드가 코로 맡으면 좋은데 그걸 입에 쏜 느낌이야.
어, 맞아요. 맞아요. 약간, 어.
자, 그래서 세 번째로 먹을 법고창신 청감주이고요. 청감주는 되게 특이한 게 술을 빚는데 술을 넣었어요. 찐밥에다가 누룩과 함께 좋은 청주를 넣어서 빚은 술이다.
좋은 정주.
이게 천오백 년대 수운 잡방에 써 있는 건데 이게 뭘 넣었는지가 안 써 있으니까 복원 이야기를 보면은 연구원들의 피땀 눈물이 서려 있어요.
음. 아. 아.
온갖 술을 넣어보고 먹어보면 버리고 그러다가 최적의 조합을 찾아가지고 만든 게 바로요, 청감주이고요.
음. 음. 버리고. 음.
아, 얘는 도수는 좀 낮아졌어요. 도수는 십일 점 오 도.
술을 넣었는데 도수 더 낮아졌네?
그러게요.
알코올이 들어가면은 미생물들이 죽잖아요. 그래서 미생물들이 활성화가 좀 덜 된 게
음.
발 유리다.
아닌가. 얘도 어 얘도 뻑뻑해.
진짜 쨍쨍하다.
이가는 소리가.
자,
응.
그러니까요.
자.
청감주.
어?
오. 음.
음.
냄새는
다시 돌아왔네.
음.
어, 그 아까 백세주 처음 와서
찹쌀과 정제수 국만 들어갔기 때문에 그냥 약주.
음.
맛있을 수도 있겠다.
정통파네요, 진짜.
네.
케첩 같은 냄새.
안 먹었어요. 저 안 먹었어요.
Oh my god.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자, 먹어보자.
어, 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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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어.
장난 아니야.
이거 냄새가
어.
기대, 기대해, 기대해.
장난 아니에요. 음.
우리 애기가 너무 좋아할 맛이야.
아니 이거
야, 진짜 달다.
이거 꿀물 꿀물.
시럽인데요, 시럽?
지금 입에 남는 느낌도 꿀인데?
와, 입술까지 달아.
나 음.
미국의 팬케이크 시럽,
메이플
응, 응.
그래.
시럽.
메이플 시럽 그 느낌 정도로 찐득하게 달아.
음. 와.
이거 프렌치 토스트에 올려 먹어도 맛있겠다.
어, 그러니까 진짜. 아니.
<laughs> 이거를요?
아니 좀 쫄이나네. 좀 쫄이나.
오히려 향은 고소하고 일반적인 약주 향인데 맛은 완전 단데?
응.
이게 꿀 같은 거나 카라멜 먹으면은 여기 혀 위쪽에 남잖아요.
응.
그 단맛이 지금 똑같은 느낌이에요.
응.
아, 그리고 생각해보면 얘가 도수가 십일 도이기 때문에
그니까요.
어.
일반적인 맥주보다 훨씬 높은 도수잖아요.
그쵸.
어, 근데 알코올 느낌이 하나도 안 나.
알코올 느낌 하나도 안 나.
어.
이게 진짜 위험하다, 이거는. 이건 그냥 먹으면 그냥 꿀물이야, 이거는.
어, 이거. 어, 어, 어.
음.
근데 단술을 싫어하는 입장으로서 전 좋진 않아요.
와, 이거?
취하기 전에 당뇨가 먼저 걸려가지고.
자, 그래서 저희가 마지막으로 먹을 법고창신 사시통음주입니다.
와.
어.
뜻은 뭐냐면 사시사철 통하면서 마신다. 천팔백 년대에 있는 술 빚는 법이라는 술이 있대. 아니, 술 빚는 법이라는 책이 있대.
뭐, 어, 어,
주작법이라는 책이 있었고 거기에 나온 술이고요. 그래서 이건 쌀과 더운 물 그리고 누룩을 섞은 다음에 밀가루를 넣어가지고 발효를 시켜, 시키는 거였고, 복원 이야기를 보면은 좀 시큼한 술이 나왔대요.
오. 아.
응,
잘못 만들었나 해서 몇 번을 계속 만들어도 계속 그런 맛이 나왔대. 근데 나중에 생각을 해보니까 냉장고 없었던 옛날에도 상하지 않게 먹으려면은 이렇게 좀 산도가 좀 있고 도수가 좀 있어야지 된다라고 깨달아가지고 그렇게 했다고 하는데, 자, 아, 마지막 사시통음주.
어. 어.
어. 자, 사시통음주 드셔보시죠.
저는 약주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냄새에서는.
그쵸, 보통 약주면은 누룩이 들어가니까 누룩 냄새가 좀 더 세게 나는데 누룩 냄새 살짝 나는 정도고.
근데 이 라인업들이 전체적으로 누룩취를 되게 잘 잡은 것 같아요.
그러네.
그러네요.
네. 어, 이거 맛 기대되는데?
아는 맛일 것 같아요.
음.
어. 음, 타격이 있다.
음.
어, 생각했던 거랑 전혀 다른 맛이어서 놀랬어요.
좀 많이 쓰다.
음.
가벼우면서 쓰네.
아마 살균해서 그럴 것 같은데 신맛은 없어졌지만 그 약주 특유의 좀 쓴맛이 있어요. 그거 좀 있고.
음.
아, 근데 맛 있고 없고를 떠나서 이제야 좀 술 답네요.
어.
뭔가 타격감도 있고.
아, 그쵸.
첫 맛은 누룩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근데 뒷맛이 그 에델바이스 맥주 있잖아요. 밀맥주.
아, 어,
어,
그 맥주
어.
맞아.
맛이 되게 많이 있어요.
밀맥주 맛 있다.
밀, 밀 맛이 확 나.
음.
베이직한 약주.
음, 그래.
근데 밀향이 좀 들어가서 좀 화사한.
어.
좋은데?
자, 그래서 오늘은 국순당의 술 총 여섯 가지 먹어봤는데, 그동안 국순당이 술쟁이들의 이미지에는 약간 대기업 같은 이미지가 있고, 그리고 또 가격이 또 마음에 안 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술의 좀 명맥을 좀 이어서 한국 전통주의 그 명맥을 좀 되살리기도 했고, 또 오늘 요 여섯, 여섯 가지 다 먹어보니까 다들 잘 맞는 술이에요.
그쵸. 어, 진짜.
맞아요.
어.
모나지 않았어.
특색이 있고 취향은 좀 갈릴 수 있지만 먹었을 때 아, 이건 되게 신경 써서 잘 맞는 술이라는 느낌이 딱
음.
음.
들었다.
오늘 마시고 나서 생각한 게 한 번쯤은 보이면 사서 먹을 것 같아요, 저는.
네.
음.
잊고 살았어요, 국순당이란 거를.
또 특히 생백세주는 집에서 오천 원에 시켜 먹을 수가
어.
어, 진짜.
있다.
음.
나도 생백세주는 오늘 저, 저의 원픽은 생백세주예요.
음.
국순당의 백세주가 마치 초록병 소주나 아니면 밍밍한 라거 맥주 뭐 이런 거랑 좀 역사가 오래되다 보니까 거의 동급으로 이렇게 치부되는 게 있는데, 만드는 재료도 그렇고.
음. 맞아요. 예. 아, 그러긴 너무 억울한 술.
어, 오늘은 광고 아니었고요.
어. 네. 자, 아, 광고 아니었고.
광고만큼 열심히 했다, 근데.
어, 진짜 광고만큼. 광고 보내세요. <laughs> 우리가 먼저 찍어놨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